네, 저도 동인이 형에 따라 저만의 라면 맛있게 끓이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500 물을 가득 따르고, 예, 옆에도 이렇게 똑같이, 뭐야, 가스를 안 켰네. 이렇게 켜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일반 라면 끓이는 거랑 좀 다를 텐데, 저는 그냥 이 상태에서 라면 넣어버려요. 이래야 면발이 좀 뭐랄까, 좀 안 불더라고요. 원래 좀 끓는 물에서 라면을 끓이면 안 들어가요. 끓는 물에서 라면을 끓이면 면이 빨리 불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해서 끓이면 별로 불지가 않아요. 그리고 저는 달걀을 이렇게 막 노른자, 흰자 막 이렇게 으깨가지고 먹는 거 싫어해요. 그래서 약간 좀 순한식으로 먹는 걸 좋아하는데, 시간이 맞을라나. 자, 그리고 이렇게 제 식사 때 이렇게 땅콩류 음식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. 야, 근데 동윤이 형 칼질 살벌하던데요. 무슨 요리 음식에, 뭐 요리 방송이 아니라 <laughs> 뭐 사무라이던데? <laughs> 아, 이거 되게 할 말이 없구나. 잘 찍히나? 어? 어이, 되게 지저분하게 나오는데? 내가 볼게. 떡 조금. 이게 근데 생각보다 되게 이상한 행동이 아니에요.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. 제가 라면을 예전부터 여러 방식으로 다 끓여봤어요. 뭐 면 따로도 끓여보고 국물 따로 끓여서 뭐 먹으면은 뭐 기름이 없다 뭐 한다 뭐 그것도 맛도 있고 이것저것 다 뭐 파나 막 햄, 김치 막 이런 거 넣어서 끓여봐도 막 그냥 이렇게 라면은 순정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순정 중에서도 이렇게 그냥 찬물에 넣어가지고 같이 면하고 끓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아, 저는 그렇다고요, 저는.
자, 어이구, 이제 슬슬 끓기 시작하네. 자, 이제 저만의 비법 수란을 만들 겁니다. 수란. 수란을 할 때 계란 안 퍼지게 하려고 식초랑 좀 소금 좀 넣을 거예요. 어차피 뭐 식초야 뜨거운 열기에 많이 시큼한 게 날아가니까 넣어도 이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. 소금 넣어주시고, 네, 식초 좀 넣어주시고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해요. 회오리를 줘야 돼요. 회오리. 그래야 딱 그 소용돌이 중간에 계란이 뭉쳐져요. 벌써 라면 끓기 시작했다. 시간이 엄청 많다니까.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이렇게 남기면 돼. 자, 보셨죠? 이렇게 가운데 딱 남게 돼요. 수란이. 아, 제 거치대가 없어서 열악한 환경으로. 자, 됐다. 자, 이렇게 얼추 완성되고 지금 끓고 있습니다. 렌즈에서 또 무언가 돌릴 겁니다. 익어가니까 이렇게 떡도 추가해주고. 아쉽게도 지금 집에 파가 없네. 그렇다고 뭐 저기 키우는 꽃들 뭐 놓을 순 없잖아요. 미안해요. 네, 자, 이제 수란도 다 됐고, 살살. 와, 맛있겠다. 먹음직스러운 수란입니다. 아우, 진짜 맛있겠다. 자, 이제 라면이. 자, 라면이 맛있게 익었습니다. 그릇을 옮겨서 옮길 텐데, 이렇게. 아, 그래. 맛있게 익은 수란과 또 떡 하나.
네. 짜잔, 이게 뭐냐면 제가 그 효자동에서도 좀 살았었어요. 요새 기름 떡볶이 한동안 유행이었잖아요. 예. 그걸 사다가 미리 좀 냉동시켜놨어요. 뭐 다이어트 한다는데 <laughs> 너무 좋게 먹는 거 아닌가 싶네. 야, 근데 깜둥아, 너 어딨냐? 일로와. 야, 이거 지 먹을 거 아니라고 똑똑해. 원래는 그냥 기본적인 음식 같은 거 하면 옆에 계속 있는데 어차피 라면이나 뭐 이런 걸 안 준다는 거 아니까. 네, 일로와. 이거 먹어, 이거. 응. 가, 이제. 응. 가. 갈게요. 잘 먹을게요.